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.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힌 우리 집은 후 혼자 조용히 꼭 이걸 난 이상이란 이름으로 줬어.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 였을 대로, 우리 정말 좋았던 그대로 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. 겨울 너의 집 앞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. 자작자작 조심스러운 대화 그새 늦은 시간. 굿바이, 좋은 뜻일 뿐 goodbye. We don't have to smile. 함께 이 스토리에서 막 눈 내리던 그 밤 겨울 향이 배어서 더 눈부신 우리의 에피소드다. 매일이 마지막인 듯이 함께라면 어디든지.